처음으로 하는 KOCOM입니다. 오늘은 라바 컬러 마법사를 하겠습니다. 컬러 마법사입니다. 오늘은 컬러 마법사를 하는데요. 컬러 마법사 중에 제가 만든 건 옐로우지만 옐로우는 여기 이거랑 입을 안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 레드인데요. 레드도 입을 안 만들었고요. 이걸 안 했어요. 여기 아래 똥꼬 같은데 엉덩이 부분은 안 했어요. 그리고 여기 입도 안 하고 이건 여긴 원래 안 하는 거예요. 먼저 오늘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컬러 마법사 제일 뒷장 좀 앞에 있는 소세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소세지는 옐로우와 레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. 먼저 이 컬러 마법사 판을 펴겠습니다. 그리고 옐로우와 레드는 여기다.
그리고 또
아, 죄송합니다. 제 사촌 동생이 옆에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 색깔은 노란 색깔, 보라 색깔, 다홍 색깔, 그리고 주황 색깔,
무슨
야광 색깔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품에서 특별 주는 검은 색깔 마이 실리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트링 두 개가 있습니다. 저한테는. 그리고 만들기용 도구가 있습니다. 오늘은 다음 시간에 만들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들겠습니다. 이거는 재료 설명을 했습니다. 이상으로 KOCOM은 COM 첫 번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